반갑습니다. 프리세일 밈코인 피노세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섯 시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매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오늘 안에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지금 모금액이 계속해서 날이 갈수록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그 이유 같은 경우는 일론 머스크와의 콜라보레이션을 꼽을 수가 있겠죠. 피노세일은 등장했을 때부터 일론 머스크와의 콜라보레이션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때 당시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왜냐면 머스크는 아무 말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최근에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피노세일 이미지가 올라오게 되면서 암호화폐 커뮤니티가 꽤나 떠들썩해졌습니다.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던 것이 사실화되고 있구나라는 것들이 밝혀지게 되면서 모금액이 급격하게 증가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피노체인이라고 자체 블록체인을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일단 피노세일 같은 경우는 많은 밈코인의 재단들이 익명성으로 움직이는데 반해 피노체인, 피노세일의 재단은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싱가포르에 위치하고 있는 아이티 기업. 이 아이티 기업이 피노세일의 재단이고 피노체인을 개발 중인 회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티 기업, 알트코인과 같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재단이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어, 기업 대 기업으로 일론 머스크, 그러니까 뭐 테슬라라든지 이런 기업들과 같이 협업을 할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거짓말 찾기 섹션을 보면은 지금 세 가지 힌트가 공개가 되었거든요. 이 힌트를 바탕으로 거짓말을 전부 찾게 되면 구매 토큰의 열 배의 보상을 얻게 됩니다. 힌트를 바탕으로 제가 정답을 찾아놨기 때문에 정답이 필요하신 분들, 아직까지 정답을 찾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피노라고 문자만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잠시만 이야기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날짜가 지금 유월 이십삼일이에요. 유월 이십삼일인데 퍼치 펭귄 같은 경우는 지금이 최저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당장 어, 가격대 신경 쓰지 마시고 매수를 들어가게 되면 제가 적어도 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어, 뭐 소, 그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시겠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제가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라이브 영상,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할 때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퍼치펭귄, 뭐 도지코인, 체인링크 등등 이런 여러분들이 질문 주시는 그런 종목들을 빠르게 빠르게 짚고 넘어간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에요. 어, 오늘을 놓치게 되면 이제 폭발적으로 가격이 뛰어 오를 것이기 때문에 오늘, 내일, 이번 주 내 안에 어, 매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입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고요. 어, 수익 인증 화면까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떤 식으로 정보까지 제가 하나하나 실시간으로 짚어서 알려드리고 있고, 방금 보셨던 것처럼 라이브 방송, 소통방 분들을 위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종목별 질문을 받고 타점까지 제공해드리는 방송까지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소통방에 어떻게 들어오게 되느냐, 들어올 수 있느냐겠죠. 강준우 전문가의 대박 코인 투자, 지금 보시는 이 설문지 작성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연락드리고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릴 텐데요. 설문지 같은 경우는 영상 제목 아래쪽에 더보기 클릭하시게 되면 이 설문지 작성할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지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만 진행하시게 되면 소통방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떻게 작성하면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실시간 코인 투자 정말 이건 너무 궁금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현물 아니면은 선물, 밈코인, 급등 종목, 보유 종목 진단 이런 것들 중에서 마음에 어, 드는 것들 어떤 게 궁금한지 이렇게 체크하셔서 넘어가시면 되고요. 지금 대세 이 코인은 꼭 알고 싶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밈코인 여기 해당하지 없으면 그 외 클릭하시면 됩니다. 코인 투자 경력 사실 뭐 중요하진 않아요. 대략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의 정보를 파악하기 위함이다 라는 거예요. 완전 초보부터 이 년 이상까지 해당하시는 거 클릭하셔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더도 말고 투자 이 정도 수익만 벌어보고 싶어요. 당연히 가능하면 많이 버는 게 좋겠죠. 그리고 전문가 저랑 일 대일 대면 상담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거 클릭하신 분들은 제가 선착순으로 혹은 어 이렇게 돼 있는 대로 진행을 해서 상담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연락 답변 받으실 번호 남겨주세요. 이 설문지를 작성하시고 나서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뭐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기재된 번호로 제가 연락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제출 클릭하셔서 제출하시게 되면 제가 연락드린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